좋은 세상 만들기 입법 운동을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좋은 세상 만들기 입법으로 국회에 이번에 제출한 입법이 강성귀족노조 방지 삼 법입니다. 원래 노동조합이라는 것은 노동자의 근로 조건과 임금 때문에 노동조합이 생겼고, 사용자의 권한이 강대할 때는 정말로 대한민국의 노동조합 운동하기가 정말 힘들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팔십칠 년 민주화 체제가 들어오면서 노동조합 힘이 이제 강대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에 와서는 노동조합이 오히려 사용자의 힘을 능가하는 갑의 지위로까지 올라섰고, 곳곳에서 강성귀족노조의 행패가 지금 대한민국 전체를 뒤덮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민주노총의 불법 사례를 쭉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탄력근로제 반대 등을 담은 노동법 개정안, 거기에 대한 반대 집회를 하면서 민주노총 위원장을 비롯해서 스물다섯 명이 국회에 철제 담장을 파손하고 담을 넘어서 난입을 한 일이 있었고, 이천십구 년도 구조조정 반대, 정규직 전환, 관리자 처벌 등을 요구하는 민주노총의 조합원들의 불법 점거농성이 한국지엠 사장실, 전주시청, 서울고용노동청, 대구고용노동청, 김천시청, 그리고 고용부 창원지청, 심지어 대검찰청에까지 불법 점거가 있었습니다. 또 현대중공업 노조원들은 이천십구 년 오월 삼십일일 현대중공업 주주총회장을 점거해서 난동을 부리기도 했고, 최근에는 민노총이 코로나로 인한 실적 악화가 극심했던 현대차나 그리고 기아차가 영업이익이 그래도 조금 낮다는 것을 이유로 기본급 인상을 요구하면서 극렬한 저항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강성귀족노조가 대한민국 산업계 전체를 뒤집는 그리고 파행으로 몰고 가고 어렵게 만드는 암적 요소로까지 발전을 했다. 그래서 이런 강성귀족노조가 노동조합의 본래적인 정신으로 돌아가게 하고 대한민국 산업 현장을 살리기 위해서는 노동조합 관련 삼 법을 개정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강성귀족노조 방지 삼 법을 발의를 하면서 정말 힘들었던 것은 심지어 야당 국회의원들까지도 민주노총 또는 강성귀족노조가 겁이 나서 이 법안에 서명을 하기를 꺼리고 또 노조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의한 강성귀족노조 방지법 삼 법은 우선 노동조합법 개정안에서는 조합비는 조합 고유 목적에만 사용하도록 의무화했고 오백 인을 초과하는 사업장 소속 노조는 연 일 회 조합비에 대해서 회계감사를 의무적으로 받도록 그렇게 함으로써 조합비 유용 방지와 회계 투명성을 확보하도록 했고, 해고자 실업자는 그것은 노조원이 될 수 없다는 것은 당연한 이유 이치인데, 이번 정부 개정안에는 그런 사람도 노조원이 될 수 있게 개정안을 냈기 때문에 저는 노조 가입 조건으로 해고자 실업자는 노조원이 될 수 없다. 그리고 노조 대의원 또 임원도 맡을 수 없다. 그런 취지로 법안에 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의 사회적 책임을 명시하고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는 노조 재정지원 사업을 못하도록 했습니다. 국민 세금으로 노조를 지원하는 것은 잘못된 일이다. 그리고 노조 해산 규정도 신설을 했고 단체 협약의 유효기간을 이 년에서 사 년으로 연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파업을 할 때는 사업장 시설 점거 파업은 못하도록 했고 파업 중에 대체 근로는 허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파업 강요, 부당 채용 등 노조의 부당 노동행위도 처벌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 그것은 여태 부당 노동행위는 사용자만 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최근에 노조의 부당 노동행위가 아주 자심합니다. 파견근로자 보호법 개정안에서 또 아까 이야기한 것 중에서 파업 중에 대체근로를 허용을 못하도록 한 것을 그 규정을 삭제해서 파업 중인 작업장에는 대체근로를 허용할 수 있도록 했고, 공무원 노조 개정법에서는 공무원 노조의 사회적 책임을 명시하고 노조 운영비에 대한 외부 회계감사를 의무화했고 노조 대표자의 재산 신고와 공개를 또 명시를 했습니다. 그것은 공무원 노조 같은 경우에 공무원 고위직들이 전부 재산 공개를 하는 것에 맞추어서 공무원 노조 대표자가 되면 재산 공개를 명시함으로써 부당한 이익이 있었는지 여부를 감시하도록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경남지사를 하면서 강성 귀족노조로 찍힌 진주의료원 귀족노조를 한번 혁파를 해본 일이 있습니다. 강성 귀족노조에 대한 우리 대책이, 사회적 대책이 마련되지 않고는 대한민국 산업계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이 한치 앞으로도 나갈 수 없다. 저는 그런 생각으로 이번에 강성귀족노조 방지 삼 법을 발의를 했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